얼마 전에 옛날 직장 동료들 몇 분하고 이렇게 식사를 할 기회가 있었어요. 저처럼 이제 퇴직한 그런 선배님 한 두 분하고 아직 퇴직 안 하고 이제 현직에 있는 그런 후배님들 한 서너 분하고 해서 이제 식사를 했는데, 당연히 이제 그런 자리가 마련이 되면 후배님들의 그 질문이 많죠. 퇴직 이후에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리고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많이 해요. 근데 이제 그날은 이야기하다 보니까 명예퇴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어떤 친구가 이제 5년 정도 남았는데 명예퇴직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래서 뭐 계획이 있느냐 그랬더니, 아, 계획이 아주 빵빵해요. 이제 퇴직하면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 것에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큰 계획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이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래전부터 준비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대단하다. 정말 용기도 대단하고 또 그런 실행력도 대단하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사실 요즘의 시대가 뭐 정년퇴직 그러면 뭐 여유로운 노년 이렇게 공식이 성립이 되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제 퇴직 그리고 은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퇴직은 현직에서 이제 물러나서 다른 새로운 경제적인 활동을 하기 위한 것이고, 은퇴는 이제 완전히 이제 새로운 경제 활동을 아예 하지 않고 여유로운 시간을 이제 보내는 거, 이게 이제 은퇴라고 우리가 이제 보는데, 통상적으로. 근데 요새는 은퇴의 개념이 점점 좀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물론 이제 사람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어떤 분들은 정년퇴직을 몇 년 놔두고 명퇴를 해서 그때부터 이제 은퇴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경제적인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또 그러려고 명퇴를 선택하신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퇴직과 동시에 이제 은퇴를 하신 분도 계시고. 근데 제 주위에 계신 분들을 대부분 보면 퇴직 이후에 바로 은퇴를 못하고 저처럼 경제적인 활동을 계속 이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요즘 시대가 그렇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예민한 또는 무거운 주제이긴 한데, 명퇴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의외로 많은 것 같아서 한 번쯤 명퇴하기 전에 요거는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제 저의 생각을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날도 이제 다른 선배님들도 명퇴를 이제 그 친구가 한다고 하니까 이런저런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공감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명퇴를 하기 전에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거 몇 가지, 그거를 제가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아무래도 이제 좀 무거운 주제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laughs> 이렇게 영상 시간이 좀 길어질 것 같은데, 명퇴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내가 명퇴를 왜 하려고 하느냐라는 것에 대한 이유가 좀 분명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자면 요즘에 너무 힘들어. 내가 하는 일이. 그래서 자꾸 명퇴 생각이 나. 이제 직장 생활도 어느 정도 했으니까. 또는 인간관계가 너무 안 좋은 거야. 뭐 선배 관계도 그렇고 후배 관계도 그렇고 동료 관계도 그렇고 인간관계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사람이 싫어. <laughs> 이런 경우도 있고, 의외로 그런 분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회사에 미래가 없는 것 같아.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어떤 분은 그 명퇴에 대한 그 목돈, 이것이 또 구미를 당기게 하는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또 이제 어떤 분들은 미래에 대한 내가 새로운 직업, 내 능력에 맞는 새로운 직업을 선택을 해서 내 자신을 좀 더 발전을 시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명퇴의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제 생각에는 일시적인 어려움이나 또는 일시적인 인간관계의 좀 힘듦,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명퇴를 결심하신다면 조금 고려를 해보는 게 어떨까. 왜냐하면 세상에 나와 보니까 정말 어느 것 하나 인간관계 또는 일 이런 게 힘들지 않거나 꼬이지 않는 게 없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그런 것이 문제라면 현직에서 조금 그거를 헤쳐나가 보려고 하는 노력, 이런 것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다만 내가 이 직장은 미래가 없어서 내가 좀 더 나은 직업으로 전환을 해서 내 자신을 좀 발전시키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아주 강하다면 저는 명퇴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거 한번 꼭 그래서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명퇴금이라고 하는 그 목돈 있잖아요. 목돈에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에 내가 지금 현혹되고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통 명퇴를 하게 되면 이제 일시금으로 이렇게 좀 많은 돈을 주잖아요. 보통 명퇴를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명퇴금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요. 저도 현직에 있을 때 그 매년 이렇게 명퇴금이 얼마나 될까 하고 계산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상당한 돈이에요.
평소에 만져보기 힘든 이제 그런 돈을 준다고 하니 그것에 좀 현혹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사실은 명퇴금은 나와서 평생 쓸 돈이 아닙니다. 그 돈은 이제 재취업이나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될 돈, 다시 이야기해서 내가 새로운 일자리를 찾을 때까지 그 뭔가 필요로 하는 준비 자금으로 생각을 해야지, 그것을 내가 평생 그 돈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면 조금 곤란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혹시 명퇴금이라고 하는 목돈에 현혹되어 있는 건 아닌가, 요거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이거는 이제 마음인데, 보통 옛날에 IMF 때만 하더라도 명퇴 그러면 우리가 머릿속에 어떻게 받아들여졌냐면, 회사에서 너 나가, 그래서 축출하는 대상으로 그렇게 여겨졌어요. 그래서 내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회사가 나가라고 했을 때 내가 그냥 나가기 싫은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회사에서 쫓겨나는 것 같은, 축출되는 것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이었는데, 요새의 명퇴는 본인 스스로 결정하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명퇴를 결정을 했을 때 내가 회사에서 축출되는 거야, 쫓겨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오게 되면 뭔가 자기의 인생의 주도권을 뺏긴 것 같은 느낌으로 해서 공허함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후유증이 굉장히 오래 가요. 왜냐하면 자기 자신이 선택한 게 아니라는 것 때문에 그래요. 이제 그것은 이런 거예요. 회사에 뭐 일이 많아서, 또는 동료하고의 사이가 안 좋아서, 상사하고의 사이가 안 좋아서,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내가 명퇴를 결정하게 되면 그런 생각을 갖게 돼요. 내가 회사에서 견디지 못하고 쫓겨난 것 같은 느낌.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래서 인생의 주도권은 내가 쥐고 있고 내 능력으로 새로운 걸 나는 해보겠다는 생각으로 명퇴를 한다. 이런 자부심, 뭐 자부심까지는 아니더라도 당당함, 이런 게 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지금 현재 내가 회사에서 쫓겨난 기분인가, 아니면 내 자신이 내 스스로 내 어떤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내 미래를 찾아가고 있는 것인가, 이것을 한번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꼭 쫓겨나는 것이 아닌, 축출되는 것이 아닌 내가 내 인생을 찾아간다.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명퇴를 결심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명퇴 이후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는지 요거를 꼭 좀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만났던 후배는 5년 남았는데 이미 준비를 다 해놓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디 가서 어떤 일을 하려고 이미 네트워크도 구축이 돼 있고 거기에 맞는 뭐 자격증이나 이런 것도 가지고 있고 이제 다 이제 그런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자금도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 그러니까 요즘이 이제 이게 퇴직을 하고 나는 은퇴로 살겠다. 그래서 그냥 가족들하고 작은 돈 가지고 그냥 그 여건에 맞게 경제활동 안 하고 그냥 여유로운 생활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명퇴 이후에 내가 다른 내 새로운 경제활동을 향한 인생을 살아가겠다. 이렇게 한다면 준비가 필요합니다. 근데 보통은 다 준비들 하긴 하세요. 제가 만나보는 그런 후배님들 이렇게 보면 준비들 다 하시는데 종종 일단 나가고 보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나가서 보자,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그래서 퇴직하기 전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을 하시고 그 계획이 완성이 되면 명퇴를 강행하는 이제 요런 어떤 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뭐 새로운 자격증을 딴다든지 아니면 내가 뭐를 해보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사전에 어떤 뭐 이런 사이드 프로젝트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사전에 한번 투자를 해보거나 사전에 가서 그 일을 한번 해보는 거죠. 요렇게 해서 준비를 좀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명퇴하기 전에 지금 그 준비가 되어 있는지 요거 꼭 체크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경제 공동체인 내 배우자, 내 아내, 자녀들이 있다면 자녀들하고의 상의, 특히 이제 아내하고의 상의겠죠. 아내가 허락을 하고 있는가, 아내도 그래 좋아요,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그거 한번 꼭 체크를 해봐야 돼요. 왜냐하면 나이가 먹어갈수록 우리가 또 정년을 앞둘수록 또 은퇴를 앞둘수록 가족 간의 끈끈함은 더욱 그 소중한 그런 자산입니다.
이제 젊었을 때는 너무 바쁘게 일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가족들하고 어울릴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서로 열심히 살기 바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나 이렇게 내 어떤 사회적인 지위나 이런 걸 이제 이루어놨어. 그러면 그것을 토대로 나중에 이제 은퇴를 하거나 퇴직을 한 이후 나이가 먹었을 때 그거를 토대로 이제 좀 즐겨야 되거든. 그게 바탕이 돼서. 근데 그 중심에는 같이 살고 있는 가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의 의견이 너무 중요해요. 나의 일방적인 그런 결정으로 하게 되면 좀 곤란해요. 그래서 가족들, 특히 그 경제 공동체라고 하는 배우자와 충분히 소통을 했는가, 그리고 그 배우자로부터 뭐 좋다, 당신 원하는 대로 한번 해봐라, 이렇게 승낙을 받았는가, 요거 한번 꼭 체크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배우자가 싫다, 그러지 말아라, 지금 하던 일 계속 했으면 좋겠다, 나는 자신 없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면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나이 먹을수록 그 어떤 아내의 역할, 또 가정의 평화, 이런 것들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꼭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명예퇴직을 생각하는 거는 직장인이라면 사실 누구나 다 한 번쯤은 고민을 해보는 것일 겁니다. 저도 현직에 있을 때 정말 많은 고민을 했었던 부분이거든요. 거의 한 10년 전부터 고민을 했었던 거예요. 어쨌든 명퇴를 생각하게 되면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그 5가지 한번 꼭 체크를 해보시고, 덤으로 하나 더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 저처럼 이제 퇴직한 그런 선배들 있잖아요. 그런 선배들하고 뭐 좋아하는 선배 누구라도 좋으니까 만나서 속사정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상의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선배가 또 생각지 않은 그런 또 조언을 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미 퇴직을 해서 세상에 나와 봤으니까 다른 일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러분, 퇴직 이후의 삶에 대해서 너무 크게 걱정하거나 너무 크게 두려워하거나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잘 살아오셨듯이 퇴직 이후의 삶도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것처럼 사시면 충분히 이렇게 잘 하실 수 있으세요. 오늘 제가 이렇게 드린 말씀이 여러분들의 어떤 그 명예퇴직을 결정하는데 작은 방향, 작은 어떤 그 참고, 그런 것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